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핵심 쟁점인 이중과세에 대한 논란은 여전한데요. 그래서 사실상 실효성이 부족한 정책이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그 재건축 초과이익환수제 관련해서는 이미 헌법재판소에서 한번 다뤄졌던 사안이에요.
네.
그때 이제 그 중점적으로 다뤘던 것 중에 하나도
안녕하세요. 아이비토마토 권성준 기자입니다. 정부가 재건축 사업 활성화를 위한 행보를 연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재건축 사업의 최대 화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시행을 앞두고 조합원들의 부담을 일부 완화하는 가이드라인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정부의 움직임이 실제로 조합원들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을지, 재건축 사업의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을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법무법인 신목의 김예림 변호사와 이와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수많은 재건축 조합원들에게 비판의 목소리를 듣고 있는 정책이죠. 정부가 삼월부터 시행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개정안에 앞서서 최근 세부 가이드라인을 마련했는데요. 대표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는 재개발에는 없고 재건축에만 있는 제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재개발과 재건축의 성격이 좀 다르기 때문에 추가적인 부담금을 좀 부-, 부과하는 절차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좀 사적 자치의 영역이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민들이 내 집을 고쳐짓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 어, 어쨌든 간에 좀 그 주민들의 자율과 뭐 의지에 많이 맡겨뒀던 부분들이 있어서 상대적으로 재개발처럼 공공성이 강한 사업에 비해 규제가 많이 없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건축 아파트 중심으로 투기 수요들이 너무 많이 몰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방지하려고 여러 가지 제도들을 마련을 한 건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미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어, 왜 이 초과이익 환수제 관련된 그 제도를 적용을 안 하냐. 재개발은 원래부터 공공성이 강한 사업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부채납 비율이 높고 일단 임대주택 의무 공급 비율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건축은 뭐 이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어, 이제 그 뭐 재건축으로 인해서 좀 초과 이익 같은 것들이 좀 과도하게 발생하면 이런 것들을 걷어서 이제 주변에 뭐 정비 기반 시설을 좀 정비를 한다거나 뭐 이런 사회적 비용으로 활용을 하겠다라는 취지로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게 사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그동안 계속 그 있었지만 그 시행은 안 됐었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그 합헌 결정이 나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좀 부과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용산 같은 데는 이제 한 재건축 단지 뭐 최대 칠억까지 재건축 부담금이 또 부과가 된다라고 하니까 이게 만만치가 않은 거죠. 이제 재건축 사업을 하다 보면은 사실 사업 수익성이 좀 떨어지면 재건축 조합원들이 사업을 원치를 않기 때문에, 근데 일, 이억만 추가 분담금 늘어나도 굉장히 반발이 심하거든요. 근데 이제 몇 억씩 재건축 부담금을 걷는다라고 하니까 반발이 굉장히 심해질 수밖에 없고, 어, 그러면서 이제 그 기준도 상당히 낮았어요. 기존에는 삼천만 원만 넘으면 그 초과 이익이 무조건 이제 재건축 부담금을 내야 되고, 어, 그 일억 천이 넘어버리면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이제 제 그 초과이익에 대한 부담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재건축 부담금이 상당히 많이 나왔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완전히 없애느냐 아니면 완화하느냐를 이제 논, 고, 고민을 하다가 어, 지난 이제 정책에서는 이제 팔천만 원 넘으면 이제 초과 이익 그 초과이익이 팔천만 원이 넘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부담금을 부과를 하고, 또 이억 팔천이 넘으면 이제 오십 퍼센트에 부과하는 걸로 좀 완화를 했고, 그리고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 거는 어쨌든 집을 팔, 팔아서 현금 있는 상태에서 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재건축이 되면 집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현금 여력이 없어도 이 부담금을 부, 그 부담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현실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고령자 같은 경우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 세대 일 주택이면서 만 육십 세대 넘은 이제 고령자 가구 같은 경우에는 팔 대까지 좀 담보 제공을 조건으로 해서 유예를 할, 할 수 있도록 해준다거나, 그리고 이게 장기로 보유하고 있으면 일 세대 일 가구, 그러니까 일 세대 일 주택으로서 그럼 또 이제 그 뭐 이 재건축 부담금을 보유 기간에 따라서 좀 감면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을 아, 이번 법안에 좀 담아서 지금 그 시행을 하려고 하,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대체적으로 대, 재건축 조합원들이 내야 할 부담금을 이전보다 줄여준다는 게 골자인데 가장 많은 혜택을 받으려면 어떤 경우가 돼야 될까요?
일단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 이십 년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 보유기간을 합산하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재건축 부담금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이제 또 그 감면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장기 보유하시는 게 답이겠죠. 일 세대 일 주택 기간을 늘리는 거.
음.
근데 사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 목적으로는 좀 문제가 없을 수 있겠는데, 어, 이제 그 투자를 목적으로 하신다라고 하면은 일 가구 일 주택을 이십 년 이상 해야 칠십 퍼센트 감면이 된다라는 거니까, 물론 이제 그 보유 기간에 따라서 감면율이 다르기는 한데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고려했을 때는 더 이상 이제 투자 상품으로서는 좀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이번 개정안에는 어, 상속 혼인으로 보유주택이 늘어나는 경우에도 앞으로 주택수에서 제외돼서 부담금 산정에서 빠진다고 하는데요. 이를 하나의 재테크 전략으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게 장기 보유를 하는 그 기간, 일 세대 일 주택으로서 이거 합산하면 되는데, 이 기간에 따라서 이제 재건축 부담금 감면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이번 그 정책에 보면은 상속 혼인으로 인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취득을 했다라고 하면은 주택수에 포함을 안 하고, 다만 이거는 이제 영원히 보유하게 하는 거는 좀 형평성에 어긋나니까 이제 오 년 안에 팔도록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이 그 상속 혼인 같은 것들로 이제 주택을 추가로 보유하게 되더라도 여전히 이제 장기 보유에 관련해서 재건축 부담금 감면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틈새로 활용하는 분, 분들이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러면 정부의 부담 경감안에도 불구하고 재건축 초과이익환수제 핵심 쟁점인 이중과세에 대한 논란은 여전한데요.
그래서 사실상 실효성이 부족한 정책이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그 재건축 초과이익환수제 관련해서는 이미 헌법재판소에서 한번 다뤄졌던 사안이에요.
네.
그때 이제 그 중점적으로 다뤘던 것 중에 하나도 이게 이중과세에 해당한다, 뭐 이런 부분들이었는데, 어, 실제로 이제 헌법재판소 판단은 이제 재건축 부담금은 개발에 따라서 이제 부담금을 부과해서, 어, 그 부분들로 이제 사회적으로 필요한 뭐 정비 기반 시설이나 뭐 이런 활용하기 위한 개발 부담금 성격이기 때문에 뭐 양도세나 뭐 이런 세금과는 좀 다르다라는 취지로 이제 판단을 했었고, 합헌 결정이 한번 나왔었다라고 볼 수 있어서, 어, 실제로 이제 내가 부담하는 비용은 많이 늘어나고 중복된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좀 과세의 목적이라던가 실제로 이제 그 뭐 세금으로 부과하는 게 아니라 뭐 개발 부담금 형태로 부과하는 그 형태라던가 뭐 이런 것들 따졌을 때는 좀 중복과세다 이렇게 보긴 좀 어렵죠.
음. 네. 자, 그럼 결국 정부가 이 같은 보완책을 내놓은 것은 재건축 사업의 활성화를 위해서인데요. 시장의 활성화를 위해서 충분한 정책이라고 보시나요?
근데 이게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아예 없앤다면 모르겠는데 뭐 지금 완화를 해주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뭐 압구정 삼 구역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제 그 추가 분담금 관련해서 이제 추정 분담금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뭐 이제 최대 작은 평수 갖고 계신 분이 가장 큰 평-, 평수를 이제 받으시면 한 오십억 정도 추가 분담금이 나온다라고 하는데, 이 금액에는 지금 뭐 사실 재건축 부담금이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가 좀 불분명하기는 해요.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재건축 자체가 좀 수익성이 떨어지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지금 상황인데 여기다가 재건축 부담금까지 부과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 이제 그 어느 정도 완화를 해준다고 하더라도 이게 유의미할 만큼 재건축의 어떤 그 매, 매, 매수 수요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촉발시키기는 좀 어려운 부분은 있다라고 보이고요. 이번 정책으로 인해서 이제 그 추가적으로 또 추가, 이게 조-, 재건축 부담금이 줄어드는 그 금액이 평균적으로 한 이천칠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럼 여전히 이제 몇억 원을 또 추가 분담금, 그 이 재건축 부담금으로 부-, 부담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단지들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크게 이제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법무법인 신묵의 김예림 변호사와 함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부동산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